예, 그래서 저는요, 이게 아니면은, 뭐, 다른 대표님 그 말씀하시는 그 뭐 강북 쪽이나 이런데, 그 재개발 지역에, 뭐, 개수를 뭐 한 두 개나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할까, 이제 그런 생각도 있는데 어떤 게 더 나은지 이제 궁금합니다, 그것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 어떤 고민 도와드릴까요?
예, 저는 11월에 입주하는 성남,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그 전망하고 매도 시점하고요.
네.
그리고 또 그거를 전세 놓고, 또 일부 여윳돈 가지고 마천 1구역 대지집은 7평 되는데, 5억 후반대에 매수해도 될지 투자 가치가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네.
또, 제가 이제, 한 주택이 하나 있는데 또 새로 주택을 매입했을 때, 그 취득세가 이제 규제 지역하고 일반 지역하고 어떻게 같이 8%가 적용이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음. 네, 전화 잘 주셨어요. 지금 이미 집은 한 채 좀 있으신 상황이고, 자, 성남 2구역에 아직 입주는 하지 않았는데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향후 전망 매도 타이밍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마천 1구역에 5억대로 다세대 주택을 투자한 건 어떤지 여기에 따라서 취득세 부분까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전문가의 상담 한번 받아볼게요.
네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일단은 축하드려야겠는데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보유하고 있는 거고, 이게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
네. 네네네.
전망은 볼 것도 없죠. 원체 좋습니다. 자, 예, 포레스티하고 합쳐져 가지고 이 자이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원체 대단지로 이제 구성이 될 거예요.
아, 예, 예.
그리고 성남 지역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 지역이 이제 대장주 아파트잖아요.
네네네. 네네.
물론 향후에 이제 성남 구시가지 쪽에 이제 개발이 완성이 되면은 그쪽도 이제 대단지가 형성이 되긴 하겠지만 현재 향후 몇 년간은 이 지역이 대장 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 보유하고 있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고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냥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네. 아, 네.
다만 지금 현재 이거 이외에 주택이 하나 더 있다고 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거 하나 있고, 이제 이거 전세를 놓고,
이게 이제 1주택인 거고, 예, 이게 1주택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하신 게 마천 1구역.
네네. 네. 예.
마천 1구역은 매수하신 거예요?
아니, 지금 이제, 그 매수하려고 생각 중에 이제 그 대표님하고 상담 받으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매수 준비 중이신 거고,
네네네.
일단은 매수하는 것 자체는 저는 찬성이에요. 예, 왜냐하면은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마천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마천 뉴타운이잖아요.
네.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자, 지금 현재 서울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뉴타운으로 개발되는 게 남아있는 게 몇 군데 안 돼요.
네네.
자, 마천 뉴타운이라든가 한남 뉴타운이라든가 이런 몇 개 안 돼요.
네.
그러면 이런 지역들이 향후에 개발이 완료됐을 때 미치는 영향, 파급력은 굉장히 커요.
네.
그리고 현재 마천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일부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1구역 같은 경우는 아마 안 묶여있을 거예요.
네. 예, 여기는 안 묶여 있습니다.
예, 매수하신다면 저는 매수 찬성이에요.
예.
좋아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산성역 푸르지오, 아니 산성 자이 푸르지오 이외에 투자를 하신다면은 마천 1구역 저는 투자로 매수하는 것 자체는 찬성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질 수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네.
그리고 대신에 이제 송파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는 있습니다.
네네네. 네. 예, 예.
예, 그거는 알고 계십시오. 예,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또 하나 아까 한 가지 더 있다고 했는데 어떤 게 궁금하시?
네네네. 이제 규제 지역 말고 일반 지역을 이제 매수했을 때도, 그 취득세가 8%인가요?
네, 좀 차이가 있어요. 주택이 몇 주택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 네?
3주택부터는 자, 규제 지역이 아닌 비규제 지역 있잖아요.
예. 네.
자, 조정대상구역 바깥의 지역은 3주택부터 중과는 있습니다. 3주택부터 소유하는 주택, 취득하는 주택부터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네. 예. 그래서 저는요, 이게 아니면은, 뭐, 다른 대표님 그 말씀하시는 그 뭐 강북 쪽이나 이런데, 그 재개발 지역에, 뭐, 개수를 뭐 한 두 개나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할까, 이제 그런 생각도 있는데 어떤 게 더 나은지 이제 궁금합니다, 그것도.
예, 예. 자, 지금 현재 성남 지역에 있잖아요.
네.
성남 지역에 지금 현재 아파트가 하나 생길 거고 마천 1구역이 좋은 선택이에요.
네.
근데 아시다시피 마천은 뉴타운으로 진행되고 그냥 일반적인 민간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예.
자, 이런 경우에는 마천 1구역이 아마 조합 설립인가까지 났을 거예요.
네.
근데 앞으로
예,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났습니다, 지금.
어디요?
조합 설립 인가까지만 났,
예, 그러니까 조합 설립인가까지 났잖아요.
네네네.
그럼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조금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중장기적으로 보시고 들어가셔야 되는 그러한 아파트, 그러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제가 계속 지금 요즘 최근에 이슈 자체는 뭐냐면은 모아타운이나 신속통합이잖아요.
예. 네네.
자, 모아타운이나 신속통합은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투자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 예를 들어 드리면은 지금 현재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 시범지구로 지정된 데가 있어요.
맛, 네.
본동이나 면목동 같은 경우.
네.
본동 같은 경우에는 지정된 지 4년 반 만에 입주해요.
예.
자, 4년 반이면은 일반적인 민간 재개발에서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과거에 이런 모아타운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세대수가 작거나 아니면 층수가 낮거나 이런 약점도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자, 뭐 28층, 35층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 예.
세대수도 1200세대가 넘고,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자, 모아타운도 아니면 신속통합도 그러한 약점이 이제는 상쇄됐기 때문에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시청자분이 생각했을 때 마천 1구역이 저는 좋아요.
네.
근데 시청자분이 만약에 2개나 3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시청자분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런 강북 지역에 모아타운이 됐든 신속통합이 됐든 그런 지역을 2개 정도 하신다면은 이거보다는 수익은 더 날 거예요.
네네. 예.
근데 이거는 투자 목적으로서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거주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거여 마천 1구역을 들어가는 게 훨씬 낫고요.
예.
향후에 예.
근데 마천 1구역도요.
네.
아, 가서 그 물건을 가서 봤는데, 아, 입주까지 하기는 너무 좀 협소하더라고요, 좀.
네. 협소한다는 게 뭐 무슨 아 작다고요?
아, 너무 작아요, 그냥 아, 예, 예.
아, 그 분양되는 분양 신청 대상이
네, 그 대지 7, 7평에, 네, 투룸인데요.
예. 네.
들어가서 살기에는 좀 너무, 아, 작더라고요.
아니죠, 아니죠. 나중에 아파트가 됐을 때를 말씀하는 겁니다.
아, 예. 근데, 예.
아파트가 됐을 때. 지금은 당연히 못 살죠. 여기 재개발 지역인데 얼마나 낡았겠어요. 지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향후에 아파트가 됐을 때 입지적으로 주는 가치 자체가 틀려요.
네, 네, 네. 아,
송파구 안에 있는 거, 강남 3구 안에 있는 거랑 강북 지역에 있는 거랑은 입지 자체가 주는 게 틀려요.
네,
그래서 나중에 아파트가 됐을 때 거주를 생각한다면은 거여 1구역을 들어가는 게 맞는데 순수하게 투자다 그러면은 저는 이 강북 지역에 한 2개 정도 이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네네.
예, 투자로서만 보신다면은 강북 지역, 그다음에 뭐 거주나 투자를 같이 겸하고 싶다 그러면은 마천 1구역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